이월 세 번째 주일 와이지비 뉴스입니다. 작년에 시작된 남과 북의 평화를 위한 걸음이 여러 저항들에 부닥쳐 지지부진한 상태입니다. 한반도의 평화를 위해 시민단체가 다시 모였습니다. 지난 십이일 오전 다섯 시 사십 분에 남북 공동선언 이행을 위한 이천십구 새해맞이 연대 모임에 참가하는 남측 대표단 이백오십이 명이 서울 경복궁에 모여 금강산으로 출발했습니다. 이창복 육일오 남측위원회 상임대표의장은 이번 새해맞이 연대 모임을 통해 우리는 지난 일 년 동안에 있었던 판문점 회담, 또 평양회담에서 결정한 것을 실천하기 위한 모든 방안을 협의하고 고민해 볼 것이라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새해맞이 연대 모임은 십이일 오후 세 시부터 운정각 문화회관에서 시작되었고 오후 네 시 삼십 분부터 육일오 공동위원장 회의 등 단위별 상봉 모임을 가진 뒤 공동 만찬으로 첫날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우리 교회 서재일 목사님도 이 모임에 동행을 했습니다. 김영대 북측 민화협 회장과 손영근 육일오 해외측위 위원장이 축하 연설을 했으며 공동호소문을 발표했습니다. 이튿날인 십삼일에 해금강에서 해맞이 행사를 진행했고 오전 열 시부터 단위별 상복 모임과 신계사 참관을 병행한 후 오후 세 시 군사분계선을 통과해 돌아왔습니다. 올해는 삼 일 구국만세운동 백 주년을 맞이하는 해입니다. 민족의 해방을 위해서 피땀을 흘렸던 순국 선열들과 신앙 선배들의 뜻을 이어받아 올해는 평화통일을 향한 분명한 진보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기도하며 함께 나가는 영광의 신앙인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인생의 후반전을 살아가는 어머니라면 자녀들의 결혼을 통해 새로운 인생을 맞게 됩니다. 누군가에게는 시어머니로, 또 누군가에게는 장모로, 또 귀여운 우리 손주들에게는 할머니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데요. 성경의 대표적인 인물 룻의 시어머니 나오미와 디모데의 외조모 로이스처럼 좋은 시어머니와 멋진 장모로 우리 어머니들을 세워가는 아주 특별한 학교, 시어머니 장모 학교를 지금부터 함께 만나봅니다. 바로 시어머니와 장모가 된 우리 어머니들을 위한 시어머니 장모 학교 수업입니다. 자녀를 둔 오십 대 이상의 어머니라면 누구나 참가가 가능하며 진정한 아름다운 동행의 의미를 실천할 수 있도록 다양한 수업들이 진행됩니다. 이렇게 시어머니 장모학교는 사 주에 걸쳐 찬양과 주제 강의, 그룹별 토의와 나눔을 통해 어머니로서의 역할들을 다시금 세우고 성장하는 모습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인생 후반전을 살아가는 어머니들에게 새로운 꿈과 비전을 심어주고 남은 인생을 자녀들과 함께 아름답게 동행하도록 돕는 시어머니 장모학교.
이 귀한 사역을 통해 더 많은 가정들이 주님의 은혜 가운데 아름답고 견고하게 세워지길 함께 응원합니다.
이번 주 금요일부터 주일까지 어린이 교회학교 겨울성경학교가 열립니다. 곧 새학년 새봄을 맞이하게 될 어린이들의 미래를 위해 마련된 이 모임에서 어린이들의 신앙 성장뿐 아니라 어린이 교회학교의 부흥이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또한 다음 주일 오후에는 제이십칠 회 영광 민속놀이 대회가 열립니다. 삼일절을 기념하며 영광교회를 통한 하나님의 뜻과 선교를 위해 힘을 모으는 자리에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를 기다리겠습니다. 다가오는 봄을 준비하는 이번 주간에도 믿음의 길을 걷는 영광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길 빕니다. 뉴스에 나왔습니다.